안녕하세요, 오지산입니다. 오늘도 더덕산행을 왔는데요. 더덕도 캐고 또 겨우살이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버섯을 만났는데 이 버섯이 느타리버섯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채취는 안 했습니다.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몰라서 못 따겠네. 더덕이 이렇게 커. 오늘은 큰 더덕만 만납니다. 여기가 지금 860m, 고도가 860m.
우와, 장난이다. 겨우살이 다발이야? 꽃다발이 아니라?
겨우살이 잡을
열매 봐.
영롱한 열매, 겨우살이 열매.
와,
야, 진짜 영롱하지?
와, 진짜 구슬 같아.
응.
얘도 넣고
한 주먹에 3만 원입니다.
선물입니다.
<laughs> 이거 아니, 강원도 이게 지금 바로 따끈따끈하니
선물. 오늘 고생한 대가.
820고입니다, 여기가.
여기 있어요.
겨우살이 다발이에요. <laughs>
받으세요.
이거 겨우살이 꽃.
아우, 꽃 좀 어떻게.
겨우살이가 어쩜 이렇게 영롱해?
와, 그러니까.
아유, 요 열매 좀 봐봐. 이거 아유, 끝내준다.
응.
햇빛이 보면 더 영롱해.
응. 와, 진짜 구슬 같아. 진주 같아, 진주.
가자.
우리 둘
어머, 이쁘다.
사진 찍어, 사진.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우주에서 왔어요.
네, 예쁩니다.
네, 좋아요.
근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